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유튜브 광야의 나팔소리 방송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주님 때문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 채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 세상에 임하게 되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 세상에 임하게 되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성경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의 본문 누가복음 말씀에서 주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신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그의 사 차 선교여행인 로마 사역에서 그 중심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되 그 나라의 왕 되시는 주 예수에 관한 모든 것을 가르쳤다고 사도행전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에서 그 중심 주제의 하나가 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성도들과는 어떤 관계에 있으며 그 나라는 어떻게 이 세상에 임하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하고 또 고민해보는 상황이 아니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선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헬라 사본에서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ῦ라고 하는데 이것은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통치하심, 즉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의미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하나님을 자신의 왕 혹은 자신의 주님 혹은 자신의 통치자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통치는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그 백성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백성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그에게 임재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구체적으로 언제 어떻게 임하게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오늘 본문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네, 하나님의 나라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들의 마음속에 먼저 임하게 되며 더 나아가 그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또한 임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즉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때를 따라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의 권능으로 부족한 우리들을 도와주심으로 그분의 말씀에 의한 통치에 우리가 순종, 복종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먼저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마음에서부터 또한 우리 성도들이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현장, 그 모든 영역에 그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의 모든 영역에 살아갈 때에 일하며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성도들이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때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에 의하여 가시적으로 나타나고 또한 확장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구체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떻게 살아갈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일까요? 그 첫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성품으로 사는 삶을 통해 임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복된 백성이 살아갈 때 나타나는 성품에 대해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로, 즉 마음이 가난하고 낮아진 자로, 또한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의로운 삶에 주리며 목말라 하며 살아갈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청결한 심정을 가지고 사람들과 관계를 화평하게 만들면서 공의를 위해서는 핍박까지 감수하며 더 나아가 예수님 때문에 욕을 얻어먹고 핍박을 받으며 거짓으로 자신에 대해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도 그것까지 감수하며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런 삶의 방식과 성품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품들, 환원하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기록된 성령님의 열매로 묘사되는 성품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먼저는 그들 자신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그들 자신도 경험하게 되고, 또한 성도들이 이런 성품의 삶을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이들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이롭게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즉 바르게 말하고 행동하며 서로 사랑할 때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가 어떠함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지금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빛처럼 밝고 바르게 그리고 따뜻하게 살아가면 이를 통해서 어둠에 가려진 이 세상을 환히 그리고 따스히 비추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이라는 교회 공동체의 사랑과 연합을 통해 또한 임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마지막 중보기도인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간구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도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하나가 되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연합, 더 나아가 모든 지역교회의 연합과 사랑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생생하게 건조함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경쟁과 다툼이 아니라 서로 사랑의 섬김과 용서를 통해 확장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 앞에서 영향을 잃어본 이유는 사랑보다는 지엽적인 교리 다툼이, 낮은 자리에서의 섬김보다는 높은 자리에서의 다스림과 통치를 하기를 앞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시 용서하고 진실하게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 하나가 될 때 교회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는 전초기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불의한 세상에서 우리 교회가 정의와 공정한 삶의 실천을 수행할 때 이를 통해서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공정과 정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불의와 불법, 불공정의 나라가 아닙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성도는 그 신앙생활이 개인적인 신앙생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웃의 고통에 눈 감지 않으며 사회적 불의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말과 행동으로 대응하며 살아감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야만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억눌린 자를 변호하고 약한 자의 친구가 되어 도와줄 때 바로 그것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로우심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즉 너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라고 말이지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의 문을 닫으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간곡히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이기에 항상 이웃에게 사랑으로서 복음을 전하며 더 나아가 주님의 주권적인 말씀에 항상 복종하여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하심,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 온 세상의 모든 영역에 임하도록 살아주십사 간곡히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아멘. 네, 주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기 위해 하시는 모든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시겠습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말로만 외치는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서 살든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이 세상 한복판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행할 때, 서로의 허물을 용서하고 섬길 때, 또한 우리가 정의와 진리의 편에 서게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분의 나라는 이 땅 위에 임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도 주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땅끝까지 전하되도록, 또 우리 각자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헌신하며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주님의 다시 오심이 매우 가깝습니다. 주님을 본받아 우리가 주님처럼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사는 삶의 모든 현장에 임하도록 하십시다. 성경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의 교회인 우리가 이렇게 행할 때 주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그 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불의하고 죄악된 이 세상 나라들을 다 심판하시고 그분의 나라를 완전히 세우시고 우리 성도들을 영생할 몸으로 부활시키사 영원 무궁토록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시는 그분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게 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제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자녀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현장, 지금 이 땅 가운데 실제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함을 이루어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셔서 이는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의 맛을 경험토록 해 주옵소서. 더 나아가 이 세상의 모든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변하여 영원 무궁토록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다시 뵙기를 소원하면서 주 안에서 샬롬 하십시오.